네, 안녕하세요. 오늘 카나리아바이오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카나리아바이오 오늘은 좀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어요. 지금 24,500원에 이렇게 좀 마감을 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엄청난 등락폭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날은 하한가에 갔다가 이 밑에서 세력들이 좀 프로그램 매매로 100억을 받아냈고요. 그리고 또 바로 다음날에 상한가 보내면서 이 고점에서 이 물량을 또 개미들한테 떠넘깁니다. 자, 그리고 또 바로 다음날 하락시키면서 이 세력들이 지금 상당히 이 변동성 높은 등락을 보여주면서 지금 개미 흔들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 영상 좀 꾸준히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좀 이때부터 꾸준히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거든요. 이 카나리아바이오 제가 이때부터 좀 꾸준히 올려드렸다. 자, 그러니까 이 카나리아바이오 한 주라도 갖고 계신다면 제 영상 좀 진짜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해요. 자, 지금 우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 감사보고서죠. 이 감사보고서. 제가 이 내용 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도대체 이 카나리아바이오 어떤 자리에서 좀 추가적인 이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을지 제가 이런 내용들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조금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 뉴욕주 3대 증시는 이 연준이나 또 각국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에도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국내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어요. 이 코스피는 소폭 하락, 또 코스닥은 1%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코스닥은 외인과 기관이 좀 큰 폭으로 빠져나가면서 지금 이렇게 개인들이 물량을 받는 이러한 모습이에요. 자, 지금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좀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어요. 좀 다행인 건 지금 이 2400선을 회복을 하면서 좀 저점을 들어 올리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사실 이번 연도도 좀 증시 전망이 좋지 않았다라는 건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거는 돌고 돌기 때문에 꼭 급등하는 종목은 나와주기 마련입니다. 자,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뭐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만의 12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요 종목, 이 자이글, 요 종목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6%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 자이글은 의료가전 3종 인허가 완료로 이 활발한 수출과 또 실적 개선 기대감에 오늘 15% 갭을 띄우며 상한가에 안착을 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좀 시장의 흐름과 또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시가 보시게 되면 10,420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10,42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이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이수화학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22일 날 아스타, 21일도 아스타, 20일 날 EID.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건데요. 자, 종목 분석 이후에 제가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카나리아바이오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카나리아바이오 이 감사 보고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자, 우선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 감사 보고서 제출 지연 이 관련해서 떠요. 자, 여기에 조금 들어가 보게 되면은 자, 제가 좀 이런 내용을 살펴볼게요. 자, 외부 감사인으로부터 이 사업 보고서 제출 기한 연장에 대한 사유서를 받아 이를 공시하였다. 자, 그러니까 이 제출 기한을 연장을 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 이유가 지금 현재 재무제표에 대한 이 감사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이 외부 감사 절차가 완료되지 않았다. 자, 이 외부 감사인 지금 이 회계법인이죠. 이 회계법인. 자, 쉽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회사는 정기적으로 이렇게 사업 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돼요. 자, 근데 이 내용을 회사가 혼자 작성을 하면 조작을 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걸 막기 위해 이렇게 좀 외부 감사가 필요한 거죠. 자, 근데 지금 이 제출이 좀 늦어지고 있다. 자, 이게 물론 이 재무제표상 문제가 있을 수는 있어요. 우선 이 카나리아 바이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최근에 이 무자본 M&A, 이 무자본 M&A, 이 기업 사냥이라고 해가지고 약간의 이 꼼수를 통해서 이 회사들을 인수해 나가는 행보를 보였죠. 우리가 지금 이러한 부분 때문에 좀 외부 감사 절차가 늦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자, 물론 좀 좋은 뉴스는 아닙니다. 자, 근데 제가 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이거 좀 지연될 거 미리 예측은 했잖아요. 어느 정도 예측은 했죠. 자, 우선 이 주총 전까지는 좀 제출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늦어도 좀 30일까지는 제출이 돼야 합니다. 자, 우선 카나리아 바이오 좀 이후에 나올 게 뭐가 있죠? 자, 우선은 이 DSMB 신청. 자, 이 DSMB 신청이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이 바이오 유럽 스프링 갔다 왔죠. 자, 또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 바이오 혁신위원회 대통령이 또 이 국가에서 지정한 이 바이오 정부 기관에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투자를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이런 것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로 이제 주가를 띄워야 되는데 지금 이 타이밍을 지연을 시키고 있다. 좀 이렇게 조금 보여져요. 차트 한번 좀 살펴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이날 다들 왜 하한가 간지 아시죠? 제가 영상으로도 좀 촬영을 해드렸고, 자, 그냥 풍문이었어요. 이 카나리아 바이오 모회사인 이 카나리아 바이오 M이 감사 의견 한정을 받았다. 이 소문. 자, 이 소문이 퍼지면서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렇게 하한가까지 갔단 말이에요. 근데 다음날 바로 좀 반박하자마자 바로 또 다시금 이렇게 상한가를 갔죠. 자, 여러분들 이 세력들의 패턴이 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주가를 올려놓고 막 호재를 띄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개미들이 막 몰려들겠죠. 그러면 이제 물량을 개미들한테 떠넘깁니다. 자, 마찬가지로 털고 갈 때도 이렇게 주가를 빼고 나서 악재를 터뜨려요. 그러면은 공포 매물이 출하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등락폭이 굉장히 심한 이유는 슈팅 전에 이 개미들을 털고 가겠다, 지금 흔들겠다, 지금 이런 의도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슈팅이 다가왔다. 저는 좀 이렇게 판단을 해요. 자, 우선 이 오레고보맙이라는 재료가 있어요. 분명히 이런 재료로 좀 주가를 올릴 거고요. 자, 또 7월에 이 무증이 있습니다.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좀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은 좀 위험한 종목인데, 자, 우리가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 이 세력이 누구냐, 또 과거에 어떤 종목을 해먹었냐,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이 세력들이 누구냐면은 과거에 이 에디슨 EV, 자, 이 에디슨 EV 세력이라는 거예요. 자, 이 엘리시온이라는 세력인데, 자, 우리가 좀 이 세력의 패턴을 알려면은 이 에디슨 EV의 차트를 좀 한번 봐야겠죠.
자, 이 스마트 솔루션즈로 좀 사명 변경을 했고요. 자, 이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 이때 지금 뭐 1,000원, 2,000원 하던 주가가 자, 얼마예요? 12,000원. 자, 지금 10배 정도 해먹었고요. 지금 또 이때 9,500원짜리 주가가 지금 82,000원. 이때도 거의 뭐 10배 가까이. 자, 첫 번째가 이제 최대주주 변경 이슈로 이제 좀 주가를 이렇게 들어 올렸고요. 또 이제 두 번째가 이 무상증자. 자, 이 무상증자. 자, 제가 말씀드렸어요. 같은 세력이기 때문에 좀 같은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카나리아바이오 좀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때 여러분들 뭐 곡물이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이때 최대주주 변경 이슈가 이미 있었던 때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주가를 들어 올리다가 좀 세력 이 개미들한테 떠넘기고 이렇게 쭉 하고 빼요. 자, 그리고 2월에 이 무상증자 일정으로 한 번 더 이제 주가를 올릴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판단을 했지만 우선 변수가 있었던 게 연기가 됐죠. 자, 7월로 연기가 됐습니다. 자, 근데 이게 왜 연기가 됐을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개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지금 개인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무증도 연기를 하고 또 개미 이렇게 털고 지금 이러한 모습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이 슈팅이 좀 크게 멀지 않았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요. 자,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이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 좀 중요한 그림이 이 3만원 선을 좀 돌파해주는 이러한 그림이거든요. 이 돌파 시도가 좀 지속적으로 나왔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좀 변곡점이 되는 자리인 만큼 이런 자리를 뚫어주는 이런 모습이 좀 쉽지는 않다. 자, 하지만 지금 이런 자리에서부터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좀 터지는 이러한 모습, 좀 세력들이 좀 물량 이미 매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3만원 선 돌파를 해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합니다. 자, 이 자리를 좀 돌파를 해주면은 우리가 좀 이런 자리 34,000원 자리 다시금 좀 저항 라인이 되고요. 이런 자리를 돌파를 해준다 그랬을 때 41,000원. 그러면서 이제 전고점 부근까지 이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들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좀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그럼 이런 자리에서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이럴 때 다시금 잡아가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그래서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이렇게 분할 매수, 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